오랜 단골들이니까 너무너무 반가운 손님한테 여기 주는 브이아이피 손님만 주는 밑반찬들.
아, 오늘은 공개하면 안 되고, 공개하면 안 되고.
아, 아, 시장님 있습니다.
아, 공개하면 안 되고, 다음에, 다음에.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벌형입니다. 오늘은 파워블로거들이 자주 간다는 맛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파워블로거들이 온다는 그 집, 송도 해장국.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궁금해서 입구부터 화려합니다.
니 많어 이러면서.
많이들 오죠. <laughs>
그리고 내 분, 이제 내 옛날에 팬들은 다 돌아가시는 것 같아, 할아버지들은.
근데 그 손자들, 자식들이 오잖아요.
어, 어, 맞아요.
맞잖아요. 맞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내가 보람을 느껴요.
자식들이 오잖아요. 예.
어, 진짜 보람 느낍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왔고.
그게 진짜 맛집이지.
예.
응, 진짜.
여기 유명하잖아요.
대를 대를 이어서.
아닙니다. 대로인 거는 제가 이제 언니 밑에 있으면서, 자, 언니는 좀 나이가 들었고 맛도 모르는데 내가 그거를 좀 센스 있게 하고, 어, 내가 요럴 때는, 언니가 요럴 때는 난 요렇게 해야지.
예. 어.
내가 나중에 오픈했을 때 난 요렇게 해야지.
나만의 노하우를 만들었, 만들었네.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칠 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괜찮아요. 좋아요.
이거에 양선지에는 양평해장국도 이 선지 이거 저게 양을 찍어 드실 때 와사비를 넣는데 우리는 그 와사비보다 더 좋은 생와사비 이를 테이블마다 다 있습니다.
네. 네. 생와사비. 아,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찍어서 한번 드시고 선지 무한 리필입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요? 어우, 대박인데?
장례식장에서 예, 예.
당일시장에서? 맛있으니까 해간 거 아니에요? 맛있으니까.
저는 새벽 여섯 시부터 문 엽니다.
여섯 시요?
새벽 여섯 시에 문 열고 내가 제가 다섯 시 십 분에 도착해서 간판 불을 켜고 가마솥에서 끓입니다.
송도. 아, 여기 사장님 여섯 시부터 새벽에 여섯 시부터 문을 열고 끓인다는데. 이거 보이시죠? 선지 신선한, 검,
요즘은 공무원들이 많이 팔아줘요.
진짜 겁나 신선한 선지.
이 죽은 다 살았나 이러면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추천. 적극 추천. 여기 사장님 이쁘게 생겼잖아요. 미모가 출중하시잖아요, 또. <laughs> 국물도 막 서비스로 막 주고, 목매지 말라고.
그렇지, 뭐 다 말아 비틀었었네 이거.
예.
<laughs>
얘기하시다가 국물 없다고 와서 직접 뜨끈뜨끈한 국물 지금 다시 한번 끓여서 또 주고.
바글바글바글.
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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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최고. 어, 최고.
고!
자,
잘 되는 집은 잘 되는 집. 또, 자, 설명 한번 해주세요.
곱창구이, 막창구이, 이거는
아, 설명을 한번 해주셔야죠. 네.
자, 우리 집의 송도 해장국은 소의 부산물, 선지,
네. 어, 선지,
소양,
소양.
곱창구이, 막창은, 막창은 소의 네 번째 위장, 곱창은 세 번째 위장, 세 번째 위장이 천년.
아, 그 어느 게 더 맛있어요? 어느 게 더 맛있어요, 근데? 아,
양이란 것은 이 양이, 소양이란 것이 소의 첫 번째 위장입니다.
아, 아,
그래서 양곰탕 있고 양선지라고 있는데 이 양을 넣는 거예요. 듬뿍 삶아서 한 주먹. 근데 이 양을 깨끗하게 잘 씻어야 돼. 냄새 안 나게.
깨끗하게?
내, 냄새 납니까 안 납니까?
그게, 그게 전혀 안 나요, 전혀.
당연하죠.
그래서 남동구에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남구까지 왔잖아요.
<laughs> 그리고 가격도 싸요.
아,
더 착한 거 소주가 삼천 원.
아,
딴 데 지금 뭐 사천 원, 오천 원 받죠?
그렇죠?
아, 진짜 싸네.
아, 진짜 싸네.
회식하라고. 지금 회식이 손님이 없습니다.
아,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 어쩔 수 없죠, 뭐, 이게.
<laughs> 네네.
잘 되는 집도,
그 다음 여름에 녹두 삼계탕을 갖다 만 삼천 원을 파는데 솔직히 자부할게요.
네.
인천의 유명한 모모 삼계탕 집보다 더 잘합니다.
아,
겨울에도 하루에 스무 마리는 나갑니다.
아,
기본 포장도 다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최고 우리 집에 자연산 비아그라 수육 애기포. 이게 애기포라는 게 소의 자궁이에요. 자궁을 삶아서 야채에 곁들여가지고 이게 나오는 게 가격이 아주 저렴해요.
아, 네,
사실은 서울에는 오만 오천 원이에요.
네.
인천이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 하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우리 하나 주세요. 우리가 먹고 먹을게요.
아니요, 포장이 많이 나가요.
포장? 아니, 지금은, 지금 먹으려고 그러는데.
요즘은. 아유, 술하고 곁들였어.
다음에? 아,
이 주차는 어떻게 해요? 주차 바로 앞에 있어요?
주차장이 없으니까 싸죠.
아, 아,
이 동네 여기하고 저, 여, 여 건물 빌딩에 다 깔면 돼요.
네.
동네가.
아, 안 걸려요?
음,
안 걸립니다.
주차 위반해도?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이 동네 깡패입니다.
아, <laughs> 여기서 이제 사장님이 추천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만 오면, 네, 딱 한 가지만 추천하고 싶은 거.
건달입니다. 딱 한 가지만. 추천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만.
아, 이 집에 와서는 꼭 이걸 먹어야 된다.
이거죠. 소 곱창 전골하고.
곱창 전골.
아,
지금 곱창구이가 있죠.
네.
코로나 때문에 서울에 이거 이만 오천 원이 일 인분에. 근데 저는 만 구천 원을 받고 있잖아요.
아,
왜냐? 저 코로나 때문에 십전동에 포장마차가 안 되니까 그 좋은 고비, 싱싱한 생곱창이 다 들어와 내한테.
아, 또 그래요? 예?
그리고 저 뒤로 가면 저 냉동실이 있어요.
아, 어, 최고네, 이 집.
숙성실이 따로 있다고. 그러면 이제 회식을 하면, 아, 내 기분에 육회 하나는 무조건 서비스. 한우 육회는 무조건 서비스.
단체 회식하면 사장님이,
청양고추와 그 맛 이런 거.
아, 다 비웠네.
그리고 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비싼 물티 애템이야 테이블마다 이게 다 놔두고.
다 비웠어. 아, 여기, 여기는 지금 물티슈, 비싼 물티슈랑 이것까지, 이거 손소독제까지 다 비치가 돼 있네.
응.
가게 한번 여기 사장님, 여기 사장님 한번 부여, 부여 한번 해보시고, 부여 한번 해주고.
자,
아, 야, 정말 깨끗해요.
송도해장국. 응.
밑반찬부터 쫙 깔끔하게 해가지고, 아, 가마솥, 저기 또 가마솥.
네네. 가마솥. 응.
가마솥에 직접 그리네.
응, 진짜로 간대 끼고.
야, 하고, 여기 딱 저기 세팅 싹 해가지고, 여기 소주잔도 딱 있고, 여기가 무슨 화원 같아, 화원.
네네. 딱 준비해요, 딱 하고.
화원.
예, 이게 이제 봄 되면 다 나가요.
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지금은 바깥에는,
이게 입구, 입구부터가 화려해요, 입구부터가.
예, 이제 바깥에는 지금 다, 저, 보통 다 내 새끼들이고.
와. 이게 밥, 밥 먹을 맛이 나겠네요, 여기 딱 들어오면은.
그렇죠.
와.
깔끔하죠.
지금 여기 시-, 손님이 없는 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지금 우리가 시간이, 시간이 다 돼가지고 왔기 때문에, 옛날에도 내가 여기 왔었는데, 진짜 손님이 많아요.
원숭이.
줄 서서 먹었던 집이기 때문에, 그래서 잊지 못해가지고 다시 왔는데, 그 여기 누나가 아직도 있어요.
응. 응.
예쁜 누나가. 보시면 돼요. 진짜 막 꼭, 꼭 한번 와- 적극 추천할 수 있어요.
뿌이, 뿌이.
적극 추천.
적극 추천.
추천.
아,
감사합니다.
밥 잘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 화초도 밖에서 쫙 내놔가지고 분위기도 좋고 입구도 아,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기고 갑니다.